안녕하세요.
네.
<laughs> 전편에 바로 또 딴 걸 했는데 여기 했던 양념에다 도로 그냥 하는 거죠.
<laughs> 예.
자, 이게 뭐죠?
깻잎인데요. 다른 거 지금 두 가지 하고 하는 이유는 깻잎이 향이 강하니까 얘를 맨 나중에 하는 거죠.
음, 그랬구나. 그것도 지혜네.
예, 예, 예.
여기다 깻잎부터 하면 향이 날까봐.
그러죠. 다른 거 무칠 때.
네. 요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요건 어떻게 양념 어떻게 한 거예요, 참?
이거 그냥 그, 이거 간장에다가 그러니까 마늘, 당근, 그 고춧가루, 그리고 물엿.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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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려.
물엿이 들어가야지만 얘는 또 윤기가,
요것만. 아, 아, 액젓 같은 거는 안 넣으셔도 되나요?
액젓은 여기는 안 넣었어요. 저는 그냥 이거는 간장으로만 해도 되더라고요.
아, 음.
깨 좀 더 넣어주세요.
아, 조금 더 넣을까요?
예. 다 넣어도 될라나?
아, 그래요?
예, 예, 예.
넣어둘까요? 더 맛있겠죠, 뭐, 그러면. 그죠?
그렇죠. 뭐. 이게 깻잎이 이렇게 해놓으면은,
<laughs> 와, 맛있겠다. 근데 진짜 깻잎 맛 났네요.
<laughs>
저런 깻잎 진짜 저희 구독자들 보면 진짜 좋아하는 깻잎이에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요만한 거 따기도 힘들고 사실은 이게, 예, 예.
음. 이것도 직접 여기서 따신 거죠? <gasps>
이게 조금 더 지나면 얘가 그냥 다 쏟아져 버리는 상태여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음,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게 있어. 제가 이거.
단풍 깻잎.
요거 단풍 깻잎이잖아요.
예.
그런데 어떤 분들이 여기다 황이 꼈다, 이렇게 거무튀튀하다.
아니, 황 낀 것도 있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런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이걸 삭혀서 이걸 어떻게 해놓은 거죠?
예.
이거를?
소금물에 삭힌 거죠.
소금물에다 삭혀놨다가 다시 그 물기를 뺀 거죠?
이제 예, 한나절 정도 담갔다가서는 이제,
예. 예, 요거예요. 요게 단풍 깻잎이거든요. 자, 한번 해볼까요?
아, 이거 떨어졌나? 이게 왜, 어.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야, 그래서 약간 기울인 게 이렇게 해놓고서 이제 이쪽에다 이렇게 서너 장씩 이렇게 해가지고 해놓으면은 할 때는 별 그저 간이 잘 모르겠어도 해놓고 오래 뒀다 먹으면 더 맛있어 얘는.
아, 예. 음. 아, 아, 그렇구나.
이렇게 서너 개씩 이렇게 해가지고, 아우, 양념이 처음이라 막 엄청 많이 묻네.
음, 좀 흘러내릴 거예요.
조금 된가 봐.
아니, 흘러내릴 것 같아요.
약간,
그러다가.
약간 된 것 같아. 아, 조금 많다 이거는.
음.
조금 더. 나 두 손으로 해야 되는데 두 손으로 그냥 할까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때 맞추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조금 지나면 그냥 다 쏟아지는 그런 상황인 건데 얘가 해놓으면, 왜 처음에 선생님 진짜 승아님하고 그때 또 어떤 분이지 또 한 분 경아님 그렇게 처음에 우리 집에 오셨을 때 이거를 저는 원래는 냉동에 있는 걸 잘, 냉장고에 있는 걸 잘 안 드리는데 그날 수도가 얼어갖고 어쩔 수 없이 그냥 반찬을 못 해갖고 이걸 드렸는데 승아님이 막 밥을 더 퍼다가 드시고 처음에 오셨을 때 그랬잖아.
음, 맞아. 예. 음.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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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거 너무 좋아해요. 이 깻잎 너무 좋아해요, 진짜로.
아참, 그때 맛을 보시라고 할 걸 그냥 또 막 묻히기만 하고 있네.
아.
이거를 어떻게
예. 네. 하나를 한번.
그냥 한쪽만 묻어야 돼. 이게 양쪽 묻으면 너무 짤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이거 있으면은 그러니까 저는 냉장고에 있던 거라 좀 미안하게 내드리잖아.
음,
근데 이것만 가지고도 밥 한 공기 드신다고 손님들이 그렇게.
음. 향이, 정말 향이 기가 막혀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너무 울코면은 향이 또 사라지고 이거 그러니까 농도를 그러니까 한나절.
진짜 이게 진짜 돌깻잎 향이 확 나네. 진짜.
그러니까 이거 이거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
음.
이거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지나면 이건 그냥 바람만 불어도 그냥 확 떨어질 정도일 때 이걸 따기 때문에 더 어려운 거죠.
우리, 어? 지금 제가 제주도에 가, 제주도에서, 음? 공항에서 바로 이쪽으로 왔는데 그 아유, 그래서 다 준비를 해갖고 차에다 실어갖고 온 거잖아요.
난 못 오실 줄 알고 내가 이거 어- 어제 해버리려고 그랬다니까. <laughs>
그래서 근데 제가 제주도에서 아쉬운 게, 아, 이- 인사드려야 되겠어요.
아유, 예.
윤희님, 세상에 공항까지 오셨는데 제가 사진 하나를 안 남겼어.
그 생각도 못했어.
아우, 생각도 못해서 너무 시간이 촉박한 걸로 생각해갖고 세상에 거기서 만나면, 예, 저녁에, 저녁에 만나 뵀는데도 사진을 못 남겼고 또 오늘 아침에도 사진을 못 남겼고 제가
아이고. 아침에 일찍 오시니까 그렇구나.
다음에 가라고 그러면
반드시 또 갈 겁니다. 그때는 그분이 정글 가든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구독자 중, 구독자들 분에서 거의 다 정글 가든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연락을 주세요.
뭐, 무슨,
정글 가든을 하면서 서로 정글 가든 만들면서, 아, 우리 정글 가든은 어떻고, 이제 정글 가든을 여행도 다니고, 어? 아, 우리 이 집은 이렇게 가꾸고 있고 이 집은 이렇게 가꾸고 있고.
예. 제주도에서 식당 하시는 분이에요?
아니야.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주부세요.
예, 예.
근데 정글가든 천평에다가 정글가든을 만들고 싶대요.
음, 어이구.
근데 그분이 얼마나 귀여우신지 뱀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래서 예, 제가 그랬어요. 지금 이제 나무를 막 심고 계시거든요.
아,
이제, 이제 준비하면 저희가 또 갈 일이 있고 거기서도 그분하고 뜨개춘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러셔요?
네.
아니, 저는 다른 데는 별로 간지 않았는데, 거기 제주도에 우리 신우님이 살아가지고, 신우님 결혼이라고 가고, 뭐, 뭐라고 가고, 세 번 정도 갔던 것 같아, 제주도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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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구나.
예, 예,
근데 그 거기서 그 귤, 귤김치 여기서 담그시는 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박인희님께서 그, 그 제주도 얘기를 하셔가지고, 응? 여기 사시나 어쩌나 <laughs> 그러시나요?
<laughs>
아, 여기 뜨개촌에 한번 꼭 오세요. 자,
아, 이걸 다 하면 너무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음, 괜-, 예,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식사하셔야지, 식사.
뭐.
이거 무친 김에 그냥 해, 그럼 다?
예, 그죠?
이렇게 그냥 척척해서 통에다 담아 놓으면은
음, 그럼, 예.
그냥 이, 이 통에다 담아도 되겠네. 두 통으로?
이거가 조금 빡빡한가 봐. 이게 후룩후룩 이렇게 좀 내려오면 좋은데 너무
아, 아니 근데 괜찮아요. 이게 그래도 내려오는 거예요, 여기서.
조금 이렇게 예, 약간 내려오긴 내려오죠.
음, 여기 보여주세요. 요렇게 옆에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 음, 요렇게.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국 간장이 조금 더 이제 묽어지긴 하는데 지금은 조금 예.
예. 예, 그리고 흘러내려요, 이게. 자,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이 깻잎만 봐도요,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난리나.
<laughs>
이제 여기 그 간장님이 또 그 이장님이랑 또 준비를 하는 그런 과정이 또 있겠죠. 그럼 또 여기서 또 여러분들이 뵐 날이 있을 것 같아요. 간장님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응?
아이고
응? 너무 좋아 보이신다고 다들 그러시거든요.
그렇게 <laughs>
아, 그러니까 제가 제주도에 가서 어, 여기 얘기를 하- 했잖아요.
예 그러셨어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산골 맛집이 제일 먼저 놀이터가 되고 이제 곳곳마다 놀이터가 형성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봐요.
아유
응? 그분도 이제 거기서 놀이터를 하나 만드시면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갈 기회가 있으면, 그죠?
어 근데 어우 그렇게 넓게 하시면 좋죠.
천 평, 삼천 평이나 되신대요.
그래요?
근데 예.
그러면은 뭐 과일나무 골고루 심으면 좋겠네.
예.
과일.
지금 그거 다 심으시려고 다 그래서 적으시라 그랬어.
예.
그 정글 가든에 몇 가지나 거기에 심으실 수 있고 거기다 해놓은지 다 뿌리라고, 민들레 씨도 뿌리고 다 그러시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분이 돌 쌓는 거 좋아하신대.
<laughs> 제주도는 뭐
그래서 그- 어, 그래서 제가 아이고 여기 뜨개촌에 오시면 뜨개촌 관장님이 직접 다 싸신 거라고 이 돌을, 응?
근데 그거 진짜 돌이 주변에 있기 때문에 그거 하지. 거기는 제주도는 항상 돌은 흔하겠죠, 뭐.
밭에서 돌을 맨날 골라나신다나 봐요.
그렇죠.
돌을 캐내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맞아요. 농사 뭐 조금이라도 나무 심으려고 건드리면 다 돌이야.
예.
여기도 건드리면은.
예.
그냥은 별거 없는데도 뭐 하려고 하면은 다 돌이니까.
예. 음. 자, 여기다가도 한번 이쁘게 한번 좀 담아 볼까요, 우리가?
예, 예.
음.
어떻게 요, 요만큼?
어, 양념을 잘 해서, 예.
아니, 조금 양념을 너무 많아도 또 진해.
해서, 와, 와, 예쁩니다, 여러분.
응. 됐어.
요렇게 예뻐요. 자, 이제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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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거, 이, 아니, 그냥 이걸 여기다 놓고 이제 그 놓으셔. 됐어. 이제 이거 다 해고 얼른, 얼른 묻히고서 저기 하면 되겠어요.
알겠습니다. 이제 밥 먹는 것까지 가볼게요.
<laughs>